안녕하세요. 저는 씨유티비고요. 오늘은 쓰리디 운전교실 열두 번째로 해보기 지하철역이 생겼다고 해서 가볼 건데 매장으로 가야 됩니다. 슈퍼, 슈퍼카 매장. 어, 광고입니다. 그럼 광고는 다 지나면 저가 저가 자 지났고 지하철역이 생겼다고 해서 한번 가볼 건데 저 제작자 영상 봐가지고 지하철은 안 생겼는데 지하철 업데이트는 아직 안 됐고 지하철이 지하철 지하철을 업데이트를 나중에 한대요. 여기 딱 지하철역 있죠? 그래서 내려서 음, 여러분들 자 여기서 여기 에스컬레이터, 여기 고속터미널에 있었던 에스컬레이터는 딱 여긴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들이 보, 보면 알겠지만 아무것도 없습니다. 반대편이랑 이렇게 이어져 있는 여기 위에 횡단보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원래 보통 여기 이렇게 막 안 막아져 있고 그냥 여기 여기는 들어갈 앞으로 들어갈 수 있고 여기는 안 뭐 여기 이쪽 방 이쪽 방 이쪽 방향 이쪽 방향 이쪽 방향 이렇게 돼 있는 데도 있는데 네, 이런 데도 있나? 저는 이런 데를 못 봤어요. 이렇게 이쪽으로 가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가는 데를 못 봤습니다. 여기 표 끊는데 표 끊는데 별로 안 해요. 이거 카드로 띡 찍으면 됩니다. 근데 거기서 뭐였지? 그 저는 그 저, 저 옛날에 파크리오 살았거든요. 근데 그때는 제가 그 동전, 그 동, 그 동전을 갖고 와서 거기서 그거를 카드로 만들어놔서 이렇게 띡 찍어가지고 들어갔었습니다. 거, 파크리오 여기 지하철역은 많아요. 근데 여기는 별로 없어요. 더, 여기가 지금 더샵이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사는 데가 더샵이거든요. 근데 지, 지하철역이 없어요. 지하철역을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지하철 아직도 없죠. 공사 중이라 써 있습니다. 공사 중. 영상 봤더니 공사 중에 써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여러, 여러분들 여기 장애인 들어가는 데 있는데 장애인 들어가는 데는 없네요. 장애인 들어가는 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긴 또 반대편으로 가는 거죠. 반대편인데 여기는 올라갈 수 있는 거고 올라갈 수 있고요. 여러분들 반대편입니다. 그 영상 보니까 원래는 이게 여기 반대로 방향이 돼 있었는데 원래 이렇게 이렇게 돼 있었지 않았어요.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바뀐 거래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창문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올라가 볼게요. 창문, 여러분들 창문 위로 올라왔습니다. 지하철역 타임. 저기 저기 지금 버스랑 지금 레이랑 지금 저기 저거 슈퍼매, 슈퍼카 매장에 있는 저 지금 소나타 지금 캐스퍼 지금 팰리세이드 이만큼밖에 없네요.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끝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서 구독 백 퍼센트, 좋아요 구십구 퍼센트. 안녕!